화장.
닮았다.
어머, 누가 화장 안 해?
남자가 왜 화장하지, 그치?
있어, 있어. 남자 화장해도 돼. 너네 재롱발표 때 맨날 하잖아. 자, 다 머리 말릴 거야. 윙, 드라이기. 윙. 어머, 누가 드라이기가 날아갔잖아. 윙. 자, 다시 넣어주세요. 자, 너니 방에다 넣어줘야 돼, 그대로. 자, 그 다음 또 선생님 어떤 거 꺼낼 거냐면, 이거 못 찾을걸. 이거 못 찾을 거야, 우리 친구들.
나 찾을 수 있어요.
그 다음, 노란색 크다.
찾았다. 노란색 크다.
노란색 크다.
노란색 크다.
다시 또 머리 위로.
머리 위로.
공주처럼 왕관.
왕관.
왕관. 어머, 어떤 친구 머리 빗고 있어.
왕관.
빗.
비.
빗.
비.
누가 이렇게 머리를 빗어. 다시 왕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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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어디 보자. 자, 우리 아들 큰 걸로 해줘, 큰 거. 자, 보자. 선생님 보세요. 선생님 보세요. 자, 다시 위에 놓고. 또 놓아. 그대로 놓아. 다시 또 방에다 계속 넣어줘야 돼. 자, 이번엔 또 어떤 거 꺼낼 거냐면,
어디 방에 넣어줘요?
이거 못 찾을걸?
아니야.
짜잔, 초록색 네모, 초록색 네모.
바로 찾았는데? 찾았다. 여기다.
우와, 찾았어요?
네.
오. 자, 위로.
쿠키 같다. 이거 초록색 쿠키.
자, 지금부터 카메라 찍을 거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어머, 이거 종이 됐어요? 오, 됐어요. 자, 바닥에 넣고.
쿠키! 쿠키! 쿠키 같아요.
방에 넣어. 빨리 방에 넣어. 자, 방에 넣었어요. 자, 이번에 또 어떤 거?
종소리 울려라.
이거 못 찾을걸?
찾았다.
자, 잘 봐. 이거 못 찾을 거야. 짜잔. 길고 연두색.
찾았다.
길고 연두색.
연습!
이거 뭐야? 이거 뭐 같아?
길고였는데 비.
빛? 그래, 다시 한번 빛 하자. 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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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 자, 들어주세요.
굵은 칼, 칼, 칼.
치카. 양치.
선생님, 텔레비전 키는 거예요.
아, 리모컨. 띠띠띠띠띠띠띠.
선생님, 칼.
어머, 저 친구 기다리는 거야. 기다려줘야 되는데 없어?
선생님, 칼.
어디 한번 보자.
선생님, 칼. 칼이다. 음식 잘리죠. 하얀색 치즈 잘리죠.
짜잔. <laughs> 자, 우리 그래, 요리하자. 자, 다시 들어주세요.
내려주세요.
위에 놓고.
위에 놓고
자, 봉투 들어주세요.
봉투 할게요.
자, 선생님 잘 봐. 이것을 어디다가 놓을 거냐면 이제 진짜 중요해. 선생님이 나머지는 밑에 판에다 넣을 건데 잘 봐. 어떤 친구가 화르륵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하면 돼요, 안 돼요? 잘 봐, 선생님 잘 봐. 이 친구를 한쪽에 잡고 밑에다가 살짝 해서 소리가 안 나게, 소리 안 나게 살짝 놓고 털어서 가운데 살짝 털어줘. 살짝 털어주세요. 살짝. 그 다음에 가운데 살짝 털어줘요. 소리 안 나게. 그 다음에 봉투 밀어. 옳지.
야! 알다 너는 근데 내 친구는 아니다.
오. 자, 다 했어요.
내 친구는 아니야.
옳지. 나와주세요.
귀엽다. 엄마 이거 받으면 안 돼.
자, 다 했어요. 자, 선생님 봉투 줘. 어머, 누가 뚜껑 닫어. 나 몰라. 저 친구 오늘 그만할 거래. 그만할 거죠? 그래서 자꾸 뚜껑 닫는 거죠?
로블록으로 오늘 만들 건가?
자, 이거 친구는 올로라고 했어, 선생님이. 로보로보 아니야, 올로라고 했어. 그쵸? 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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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선생님은 누구라고?
올로!
그렇지, 올로 선생님이야. 자, 그 다음 선생님 잘 보세요. 우리 친구들 이제 재밌는 거 할 거야. 딸깍! 소리 나게 끼울 거야. 뒤집지 마세요. 다시 돌려. 돌려.
똥싸리 일어나라 똥싸리.
돌려주세요. 선생님 잘 봐. 준비.
준비.
자, 보니까 줄이 안 맞은 친구 있어. 자, 조금 뒤로 가. 옳지. 아니, 너는 거기 있고. 자, 선생님이 자기 자리가 앞으로 자꾸 나오는 친구는 그 친구는 옆에 있는 친구가 안 보이기 때문에 선생님 다시 해줄 거야. 자리를. 조금 뒤로 가세요. 옳지. 뒤로 가세요. 조금 더.
텔레비전 같다.
그렇지. 조금 더 뒤로.
텔레비전.
조금 더 뒤로. 조금 더 뒤로.
난 나다 지금.
더. 옳지. 조금 더 뒤로.
날마다 얘 좀 옆일 수 있나? 봐봐.
자, 보이니? 자, 선생님 보여요?
나
자, 자꾸 통을 만지면 이제부터 안 돼요. 알겠죠, 아들? 자, 선생님 보세요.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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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번에 어떤 거 꺼낼 거냐면 우리 친구들 잠깐 연두색 긴 것을 꺼낼 거예요. 아직 시작 안 했어. 놓아. 다시 놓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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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시작하면 해. 알겠어요? 시작하면 하는 거야. 놓으세요. 빨리 놓으세요. 자, 선생님 다시 보세요. 선생님만 봐. 자, 이건 연두색 긴 거였죠? 아직 만지지 않아요. 시작하면 해. 자, 연두색 긴 거죠? 자, 여기 친구에다가 누구를 꺼낼 거냐면, 자, 봉투를 열고, 아직 시작 안 했잖아! 선생님 시작하면.
자, 이렇게 털었어. 자, 점 친구들이 엄청 많죠? 이거 뭐라고 했어? 아직 시작 안 했어. 선생님 시작하면 해줘. 자, 이 친구들을 뭐라고 하냐면 아까 말했듯이 리벳, 리벳, 리벳이라고 했죠?
리베 리베.
자, 이 리벳 친구를 초록색 긴 친구 맨 위에다가 파란색으로, 선생님 잘 봐. 귀 쫑긋하고 들어봐. 딸깍 하고 이 친구를 땡 하고 넣어줬어. 그랬더니 빠져요, 안 빠져요? 안 빠지죠? 그래, 안 그래요? 자, 우리 친구들 여기다가 딸깍 하고 넣어줄 수 있겠어요?
네.
자, 일단은 자, 우리 친구들 봉지에서 봉지를 들고 열어주세요.
봉지를 들고 열어주세요.
자, 그 다음 또 살짝 털어줘. 그 방에다가 살짝 털고. 자, 봉투는 선생님 잘 봐. 이 봉투 버리면 안 돼. 통 밑에다가 넣으세요. 통 밑에다가.
노란색
자, 통 밑에다가.
나는 검은색.
자, 아니요. 파란색. 선생님하고 똑같은 거. 자, 연두색 긴 거.
연두색 긴 거.
꺼냈어요? 자, 파란색으로 딸깍. 오, 우리 친구도 딸깍 소리 나는데?
안 떨어져 아예.
자, 바닥에 놓고 해. 바닥에. 바닥에 놓고. 안 되는 친구 바닥에 놓고.
저는 그냥 이렇게 하는.
오, 이렇게 했더니 돼버렸어. 오, 잘했어.
와, 신기하다.
자, 다한 친구 손.
됐다.
다한 친구 손 들어봐.
아, 전 안 했어요.
전 딱딱 소리 안 나요.
딸깍 소리 안 나요?
내가 도와줄까?
자, 선생님 가서 도와줄게요. 어디 보자.
네.
자, 여기 바닥에 놔.
빼지네 약간.
바닥에 놓고
진짜 안 빼지네.
손으로 잡고.
응?
옳지. 딸깍 하고 눌러주는 거야. 눌러.
안 빠져? 아하, 여울로 빼면 되나 봐. 얘 좀 여울로 빼면 되나 봐.
눌러. 됐네. 됐네. 들어갔네. 자, 또 보자. 옳지. 눌러. 그렇지.
해줄까?
또.
아니요.
눌러봐. 너가 눌러. 옳지. 눌러. 손으로.
우와.
다시. 천천히 해봐. 눌러.
소인가 봐.
눌러. 아래. 아래.
나는 원래 제자리에 여기다 넣어주자.
자,
아니야, 저거.
자, 여기 딱 잡아. 잡아.
저는 다 그래요.
눌러봐. 딸깍.
아니, 이거 텔레비전 리모컨이야.
그렇지. 자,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이게 조금 소리 안 나요.
오, 됐어. 됐어, 됐어. 딸깍 소리 나서 그렇게 들어간 거야. 자, 보세요. 자, 리모컨 눌러볼까? 띡띡띡띡띡띡띡띡띡띡띡. 자기 거 눌러봐.
이거 끄면 끄.
띡띡띡띡띡. 끝. 우리 텔레비전 끄자. 띡. 자, 이것을, 어머, 선생님 저는요 더 큰 리모컨 갖고 싶어요. 그래서 어디다가 넣어줄 거냐면 노란색 큰 거.
노란색
어머, 아직 시작 안 했는데 누가 꺼냈어? 봐봐, 봐봐. 저 친구는 선생님이 시작을 안 했는데 자꾸 꺼내. 선생님 시작 안 했어, 아들아. 쌤 보세요. 놓아. 놓으세요. 시작하면 꺼내. 잘 봐. 노란색 큰 거.
노란색 큰 거.
맨 끝에다
맨 끝에다.
딸깍하고 빨래처럼 달아줄 거야. 다리처럼. 맨 끝에다가 이 친구를 딸깍하고 달아줄 거야. 할 수 있겠어요?
네.
자, 시작.
달았어.
자, 자기 거 움직이다 보세요.
움직여요. 난 안 움직여. 난 움직여.
어머, 니거 왜 안 움직이냐? 오, 봐봐, 움직이잖아.
움직여. 난 빨리 하면 움직여.
흔들흔들.
빨리 하면
자, 아들아, 니거 빨리 달아줘. 옳지.
쓱싹 쓱싹.
자, 다음 친구 빨리 위에서 흔들흔들 해줘. 위에서 흔들흔들.
빨리 해야 돼.
흔들흔들 했어요.
빨리 센터.
와우.
이거 잘 안 돌아간다.
잘 안 돌아가? 자, 우리 친구들 이거 보세요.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바닥에 놓고,
역으로 하면 잘 돌아가요. 바닥에 놓고, 바닥에 놓고.
바닥에 놓고. 자, 어떤 걸 가져왔냐면, 짜자잔. 자, 우리 친구들이 몇 살이에요?
6살.
어디 보자.
보자.
짜잔. 우리 친구들 몇 살?
6살.
어머, 선생님이 뭘 가져왔어?
6.
육 친구를 가져왔어요. 그런데 어머 어머, 네모 친구하고 길쭉한 친구 있는데 뭐가 없어? 옆에 길쭉한 친구가 없지?
위에 거.
자, 그래서 선생님 잘 보세요. 여기에다가 똑같이 어떤 걸 붙일 거냐면,
검은색 똑같은.
어떤 거를 붙일 거냐면, 아싸! 주황색 긴 거!
주황색 거.
들어봐.
똑같은 거.
바닥에 놓으라고 했는데.
우리 친구다.
자, 만든 건 바닥에 놓으라고 했는데. 자, 들었어요?
네.
들었어요?
네.
자, 다시 한번 보세요.
오.
맨 위에 파란색 리벳.
맨 노래.
시작 안 했는데. 아직 시작 안 했는데. 잘 봐. 파란색 리벳을 딸까. 할 수 있겠어요?
맨 위에.
자, 시작.
맨 위에 있다가.
맨 위에다가 끝. 다음 친구 손들어.
리모컨 띵.
리모컨 띠.
꺼야지 리모컨.
그렇지, 딸까.
TV 꺼야.
띠! 띠!
TV 꺼야지.
띠!
야, TV 고장났어.
띠!
나도 TV 와야지. TV 리모컨이.
베개 바닥에 놓고 이렇게 놓고 띠.
152번. 양쪽만 띠.
쉬워. 눌러.
이렇게.
그렇지.
아까 초록색처럼 똑같이.
또 바닥에 이렇게 놓고
나 근데 이거를
눌러. 이렇게 눌러야지. 봐봐. 여기다가 이렇게 손으로.
선생님 이따가 이렇게 할 거예요?
아니, 네가 눌러주면 안 돼. 친구 보고 하라고. 자, 해봐. 눌러, 여기.
6 됐다.
맞춰서, 그렇지. 자, 됐어요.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자, 자기 거 리모컨으로.
6.
자, 선생님 보세요.
어떡해요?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 빨리 눌러. 띠띠띠띠띠띠띠. 자, 어디다 연결해 주냐면 연두색에다가 딸깍 해서, 우와, 길다.
좋다. 계단.
길다. 자, 연두색 위에다가.
여보.
자, 됐니? 자, 또, 딱, 또, 딱, 또, 딱, 또.
시계 바늘이다.
야, 어머, 어떤 친구가 여기를 잡았어. 자, 선생님 긴 친구 주황색을 잡았네. 또, 딱, 또. 자, 이번에 변신! 변신, 변신! 6으로 변신! 변신!
이렇게 하면 9.
6!
6이다.
6이다! 자, 변신했어요? 자, 그런데 어떤 친구 밖으로 가는 친구도 있어.
엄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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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자, 악어 입으로도 할까? 악어 입. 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 오! 자, 이번에는 오, 집, 집, 집.
집이다.
집이 됐어요. 오, 그거 아직 안 됐구나. 선생님 도와줄게.
악어 나왔어요, 악어.
자, 잡아.
야, 나 집이다. 하지 마세요.
됐다.
집이 손이다.
집이 안 돼요. 잘 봐봐. 선생님 보세요. 길게 잡고 밑에 옆으로.
밑에 옆으로.
밑에를 이렇게 잡아야 돼. 우리 친구 이렇게 잡으면 어떡해. 이렇게 반대로. 그렇지. 너 그렇게 가야 돼. 자, 그 다음에 위에 옆으로.
위에 옆으로.
뭐 자꾸 잡아당기면 이거 띄어지는데. 자, 다시 길게 잡고
길게 잡고
바닥에 우리 친구들 여기 평평한 친구 있죠? 자, 이 친구 보이게 바닥에 놓고.
바닥에 놓고.
자, 지금부터 선생님 빼라고 하는 거 빼야 돼. 잘 봐. 이제 눈 크게 뜨고 잘 봐. 선생님보다 더 크게 떠봐. 엄청 중요해.
이게 안 돼요.
선생님 어떤 거요? 아, 그거 선생님 도와줄게. 잠깐. 자, 보자. 이것을 여기다 이렇게 따라서 바닥에 놓고. 자, 지금부터 바닥에 안 놓은 친구는 이제 다음에 올로 선생님 안 올 거야. 이 친구는.
올로 선생님?
우리 친구들 완전 띵띵띵띵 완전 재밌는 거 할 건데.
올로 선생님.
자, 우리 친구들 잘 보세요.
네.
바닥에 놓으라고 했어. 바닥에 놓고.
바닥에 놓고.
잘 봐. 선생님이 이번에 어떤 거 꺼내려고 할 거냐면 툴!
둘.
툴!
둘.
술이다.
어머 어머, 우리 친구들 시작 안 했어. 다시 놓으세요. 놓으세요. 선생님만 봐. 선생님 잘 보라고 해서 눈 크게 뜨고 잘 봐. 자, 어떤 걸 꺼낼 거예요, 선생님은?
술.
툴을 꺼내서 어떻게, 아직 꺼내지 말라고. 자, 잘 봐. 여기 잘 봐봐. 우리 친구들 이거 진짜 어려워. 잘 봐. 이 끝에 있는 큰 친구가 이 파란색 친구를 숨겨줄 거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숨겼어 안 숨겼어?
숨겼어요.
숨겼죠? 그 다음에 이 친구를 뒤로 이렇게 젖히는 거야. 선생님 잘 봐. 이렇게 뒤로 갔더니 띵. 잡았어 안 잡았어?
잡았어요.
<laughs> 리베 잡았어. 다시 보자. 선생님 한 번 다시 보여줄게.